진짜 빵당한 게 뭐냐면, 아 진짜 빵, 빵당하다 못해서 얘 뭐, 얘 뭐지 싶었다니. 뒤에 부스에서 애들이 덥대요. 학살이가 계속 덥다는 거예요. 그리고 너무 더우면 선풍기 앞에 앉아라. 선풍기 앞에 앉았는데도 더워서 미칠 것 같대요. 그래서 얘가 왜 이러나 했는데 바지를 점점 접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학살이 바지를 곰, 가만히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. 보이면 안 되는 게 보이는 거예요. 야, 너 이거 설마. 학살이 바지를 이렇게 딱 만져봤는데 기모를 입고 온 거예요. 아니 지금 뭐 백 몇 년 만에 막 사십 도를 막 어?
오늘 서울은 관측이 시작된 백십일 년 만에 최악의 폭염이 찾아온다고 합니다.
한다 어쩐다 저쩐다 하는데 기모 바지를 입고 온 거. 아, 나 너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 아, 되게 이런 순수한 면들이 많아. 이런 순수한 면들이 많은데 <laughs> 지금 바지를 다 빨아가지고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.
앙기모띠.
진짜 너무 더우면 경기가 잘 안 되잖아요. 안 그래도 팔 강 이거 단판인데 이거 지면은 우리 이제 정말 떨어지는 건데 보온이 얼마나 잘 되겠어요. 얼마나 뜨뜻해지겠어요. 애들끼리 그럼 도저히 안 되니까 응? 부스 들어가면은 상반신만 나오니까 바지를 벗고 경기를 하면 안 되겠지? 애들끼리 막 그러는 거예요. 안 돼, 안 돼. 뒷카메라가 잡을 수 있어. 안 돼, 안 돼. 막 이러다가 아니면 학살이가 저 바지를 벗고 제가 원피스 긴 롱 원피스가 하나 있었거든요. 그거를 이렇게 거적대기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묶으면 자기는 지금은 그래도 참을만 하대요. 지금 참을만 하지. 나중에 뭐 게임하다가 어 좀 열, 열 올라가지고 그래봐. 진짜 바지 찢어버릴 수도 있다고 그 부스 안에서. 그래 그 땀티나고 그거 어떻게 되는데요. 곰곰이 생각하다가 제가 달려나가서 제 차 트렁크를 막 뒤졌어요. 뭐라도 하나 나오겠지. 뭐 뭐라도 진짜 트렁크에서 바지를 막 막 뭘 막 막 뒤졌는데 러너님 예전에 입었던 반바지가 딱 보이는 거예요. 요거 다 해가지고 학살이한테 가가지고 그 반바지를 이제 입히고 그 긴 바지 벗어 던지고 된 거죠. 그래서 결국 그 학살이가 그 반바지를 입고 나간 게 그렇게 된 겁니다. 자, 여기서 우리 선수분들이 다들 웃었던, 안 어울린다고 다들 웃었던 우리 학살이의
아이고.
그야말로 폭풍 같은 질주를 하면서 이
바지, 아주 반바지, 아주
아이고.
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.
학살이의 반바지.
그룹 스테이지에서 한 경기 내주지
저,
시원시원해요.
않았습니다만 그 외 경기에서는 압도적인 경기력을 이번 시즌에 선보였었던 러너웨이였습니다.
저는 사실 러너님의 반바지입니다. 기모 바지를 왜 입고 와가지고.
뭔가 지금 본인도 약간 우쭈, 제가 좀 우쭈우쭈, 어, 뭐라 그래야 되지? 좀 민망민망하는 것 같아.
뭐, 머쓱머쓱하죠.
음.